동서양 문화가 만나 화려한 조명과 높은 스카이라인을 자랑하는 다채로운 나라 홍콩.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침사추이에 위치해 있어 여기저기 다니기 편리한 숙소. 근처에 제니쿠키, 기화병가, 글로리 베이커리 등 모두 걸어갈 수 있는 거리. 바로 앞에 편의점과 빵집이 있어서 식사하기 더욱 편리. 아담한 방이지만 좋은 룸 컨디션, 넓은 화장실, 편한 침구류. 스물네 시간 내내 직원이 상주해서 편하게 머물 수 있는 곳. 자유 여행자에게 경제적인 선택. 제니쿠키, 베이크하우스, 하버시티 등 다 도보권이라 침사추이를 여행하기 최적의 위치. 일 층에 내려가자마자 편의점이 있어서 더욱 편리. 좁은 홍콩 호텔 대비 비교적 넓은 객실, 드라이기, 커피포트, 냉장고가 다 비치되어 있으며 짐보관 서비스도 제공한 숙소. 편리한 위치와 합리적인 가격의 숙박으로 추천. 침사추이 역에서 거리가 좀 있지만 주변에 한식당도 많고 펍이나 술집도 꽤 있으며 침사추이 핫플도 가까이 있어서 걸어다니기 편한 위치. 언덕 위에 있어서 캐리어 들고 나가기 조금 힘들 수 있지만 공항 가는 버스도 근처에 있어 매우 편리. 비슷한 가격 대비 넓고 쾌적한 숙소, 푹신한 침대, 깔끔한 청소 상태, 친절한 서비스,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어 쾌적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호텔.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